아무튼 회생머리.
칠레 팔릴래요.
이렇게 씨에프처럼 찍어줄게요.
얼굴이 씨에프 아닌데. 아, 특별한 취미생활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많이 하는 게 커피 마시기. 하루에 한 번씩은 무조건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거를 살릴 수 있는 어떤 취미생활을 하면 정말 좋겠다. 나중에 세상에 이런 일이 출현하면 정말 좋겠다.
홀더로 세상에 이런 일이.
네. 그 컵홀더를 모으는 여자? <laughs> 컵홀더를 모으는 할머니? 뭐 이천이십 년부터 정말 다양해? <laughs> 뭐 스타벅스 그 컵홀더 우리도 없어. 뭐 이런 <laughs> 하찮은 게 모이고 모였을 때 <laughs> 작은 물방울 모이고 모였을 때 강줄기가 되듯이 바다가 되듯이 바다가 될 거라고 <laughs> 믿고 보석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안 찍고 있어.
그러면 언니 모자이크로 출연은요?
범죄자 같잖아요, 선생님.
그러면 스티커로 출연은요?
아...
<laughs> 네, 언니 제 발가락 찍었어요.
아니 말하는데 발가락을 움직여서. 가만히 있으면은 안 움직이는데 말할 때마다 움직여. 오늘은 방송날. 윤리. 또 재밌다.
과일. 감동이야. 맛있겠다. 저 이런 거 처음 받아봐요, 사실. <laughs> 아, 너무 웃겨. 그래가지고. <laughs> 매운데 약간? 음. 음, 귤 첫귤이다. 첫귤. 음, 아, 무화과, 무화과, 무화과. 망고를 유혹하네.
그러니까 내 말은 뭐냐면, 어, 아빠가 알아서 해지를 해주고.
영상을 킨 이유는 <laughs> 제가 코로나에 확진됐기 때문입니다. 이월 오일 토요일인데요. 어제 검사를 받았고 오늘 아침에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오전에는 되게 정신없이 보내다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저는 증상은 따로 없었고 지난주에도 백신을 맞아서 조금 몸이 안 좋았었거든요. 맞은 다음 날부터. 어느 순간부터 코로나였나 봐요. 그 증상이. 수요일에 자가진단 키트를 했을 때도 괜찮았고 목요일에 자가진단 키트를 했을 때도 괜찮았는데 수요일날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한 게 그때 양성이 나와서 오늘 그 역학조사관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검체가 뭐 항체가 별로 없으면은 자가진단 키트에서도 음성이 양성에도 음성이 나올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기왕 뭐 확진도 된 김에 <laughs> 영상이나 찍을까 하고. 드디어 보건소에서 물건이 왔어요. 이걸 받았습니다. 한 알씩, 한 알씩.
오늘, 오늘 처음 먹는 거예요?
네. 그리고 내일은 무조건 열 시 전에 일어나야 돼요. 왜냐면 열 시에 제 증상을 체크하지 않으면 경고가 뜨거든요. 제 유튜브 출연 중.
Hi. Hi.
나 건강하라고 말해줘.
박수요. 건강해요.
재택치료 이 일차. 아침에 일어나니까 문자가 와 있더라고요. 제 재택치료 전담팀이 정해졌다는 문자였어요. 그 현금이랑 물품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저는 물품으로 했습니다. 지금 물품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드디어 물품이 왔어요. 진짜 맛있어. 스팸, 라면, 뭐 치약 뭐 이런 것도 있고 칫솔도 있고. 제가 퇴사를 하는데요. 약 이 년 동안 했던 프로그램인데 개인적으로 몸이 또 좀 안 좋고 이래서 그만둬야 될 것 같아요. 좀 회복이 된 상태에서 다시 이제 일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이런 거를 마지막으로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어떤 작업을 하고 있냐면요. 저희가 방송에 나갈 영상을 디비지 작업을 해서 보내드린 게 있어요. 그거를 이제 신청을 할 겁니다. 촬영도 다녀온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하는 건 추가적으로 조금 더 자료 조사하는 거 뭐 이 정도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좀 기분이 싱숭생숭하네요. 지금 시각은 새벽 두 시 오십칠 분입니다. 오늘이 마지막 방송이어서
마지막으로 원고를 쓸 작업을 하고 있고요.
잠이 조금 와서 씻고 커피를.
원고를 쓰고 회사로 갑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하니까 더 안 적어지더라고요. 스튜디오, 스튜디오 도착.
생기 넘치게 퐁당퐁당 잔물결 치는 구성 글로 여섯 시 내 고향 발길 따라 고향 기행을 보내준 박소영 작가님과 함께해서 정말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쭉 흥하길 바랍니다. <laughs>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 일 여섯 시 내 고향 제작진.
이게
고등학교 좀
음, 너무 안 돼. 이거 초코실. 이거는 비싸. 얘는 좀 불편하고.
어,
제가
선물 받은 건데.
언제가 다 이거 음, 쓰고. 저의 친구들은 안녕.
정치부 노태영 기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정숙 여사의